오늘은 서른여덟 번째 치매 자가 테스트 영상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도 걱정 마시고 영상 순서대로 따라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볼펜과 종이를 준비해주세요. 화면을 한번 터치하면 영상을 쉽게 멈추실 수 있어요. 이제부터 여덟 개의 단어를 불러드릴 겁니다. 하지만 지금 바로 적으시면 안 돼요. 끝까지 다 들은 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단어들을 기억해보세요. 삼 초 뒤 시작됩니다. 포도주, 방파제, 호두, 광안대교, 치즈, 피망, 석탄, 황소. 자, 지금부터 삼십 초 동안 기억나는 단어를 준비하신 종이에 적어주세요. 이제 멈춰주세요. 몇 개나 맞추셨는지 확인해보세요. 다섯 개 이하라면 치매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해당 테스트는 치매 자가 테스트이기도 하지만 치매를 예방하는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과 비슷한 짧은 버전과 긴 버전 모두 제 채널에 올려져 있으니 필요하신 분은 같이 연습해보세요. 앞으로도 이런 테스트 계속 올려드릴 테니 구독해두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믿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